했어요.
어.
그랬더니 없어졌어요.
예.
텔레비전 켜져 있고.
또 와요?
아니 전 어쨌든 느껴질 때가 가끔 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남자 귀신이어서 좀 해코지를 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아니 농담이고요.
와, 이걸 예로 이길 줄 진짜 몰랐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귀신에게 영상 편지를.
지금 티비 켜셨대요.
어디서 들고 보고 있을 텐데. 예, 영상 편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이니까.
저기 무슨 사연이 무슨 사연이 있어서 그때 제 방에 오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저기 네. 여기 쓰리디로 바뀌면 한 번 더 놀러 오세요.
동기 씨도 이런 경험이 있을까요?
저도 네, 거짓말이라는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그 요건데 폐교가 된 학교에서 촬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예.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스태프들이 그 전날에 이제 사전 답사를 하려고 갔는데 교내 방송이 나왔대요.
어?
그 폐교인데 교내 방송이 나온 걸 들었대요, 다.
예.
그 얘기를 저희한테 해주는 거예요, 빅뱅한테. 그래서 겁이 먹은 상태에서 정말 별일 없겠지 하면서도 귀신을 보면은 대박이 난다는 그런 루머가 있으니까 아, 그래도 볼 수 있었으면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촬영을 하다가 너무 지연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감독님들 이제 앉아 계시는 의자에 잠깐 앉아 있다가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는데 여고생 네 명이서 긴 머리를 하고 있는 여고생 네 명이서 네 명이 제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제 주위를. 딱 눈 떴는데 아무도 없고 촬영장에 아무도 없고 긴 생머리를 한 여고생 네 명이서 한 명씩 제 귀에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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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한 명씩 네 명이서 제 귀에다가 막 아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아 뭐야 뭐야 하고 딱 깼는데 알고 보니까 모기가
비슷해! 가만히 들어보니까.
폐교에서 아니
대한민국 현재 강심장은 누굽니까?
누굽니까? 누굽니까?
누굽니까?
야!
역시 빅뱅의 성인군입니다. 강심장에서 그 여배우분들 활약이 정말 대단합니다.
기대감 급상승입니다.
예.
예. 네.
SBS 자이언트 그리고 나쁜 남자에서 그야말로 멋지게 보여주고 있는 주주의 하주희!
야!
야, 내 옷이 너 넘어질 때 받칠 수 있는 쿠션인 줄 아니? 이게 무슨 뜻이야?
이러다 스캔들에 나면 내가 더 억울한데.
아, 질문 있어요라고 적었는데요.
제가 오늘 강심장 게스트분들, 여자분들, 남자분들한테 좀 여쭤볼 게 있어서요.
예.
네.
제가 이렇게 하는 행동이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되게 여자분들은 싫어하시는데 남자분들은 좋아하시더라고요.
왜요?
여자는 싫어하고 남자분들은 적극적으로 좋아하신다.
네.
어, 죄송한데 벌써 싫은데요.
벌써 초면에, 예. 아우, 초면에 죄송.
일단 의상 자체부터 조금 싫거든요.
예컨대. 자, 저희들은 좋습니다.
아니,
어떤 뭐 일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외동딸로 자랐어요. 제가 동생하고 띠동갑 차이가 나서 초등학교 때까지는 외동딸로 자랐는데, 그래서 저희 엄마가 항상 이렇게 레이스 달린 공주 옷 같은 거 입혀주시고 머리에 왕리본 이렇게 달아주시고 막 그랬어요.
예.
황보 씨가 왕리본을 달고 나오셨네.
네, 저것보다 더 큰 거.
근데 제가 외동딸을 어렸을 때부터 징크스 외동딸을 싫어요. 해요.
그냥 외동딸을 이유 없이.
이유 없이. 초등학교 때 저랑 싸운 애들이 항상 외동딸인 거예요. 들어, 들어, 들어볼까요, 얘기?
예, 예. 그랬는데 학기 초에 제가 반장 선거를 나갔는데 제가 반장이 된 거예요.
오.
근데 너무, 근데 너무 황당한 게
반장 완전 싫어.
황보 씨가 제일 싫어하는 게 외동딸의 반장이에요.
근데 그게 너무 신기했던 게 여학생들은 저를 하나도 안 뽑았는데 남학생들의 몰표로 제가 다 뽑힌 거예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예.
지금 주희 씨 옷이 이게 마이크인데.
네.